우리의 삶을 위협하는 재난재해. 만약 모든 통신이 끊긴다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? 주머니 속 이동기지국 로리. 로리는 나만의 이동기지국으로서 지도 확인, 위치 전송, 그리고 메시지를 통신사 기지국과 인터넷이 없는 곳에서도 주고받을 수 있고 평상시는 물론 통신이 어려운 위급한 상황에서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위급 상황에서 더욱 빛을 발하는 로리. 로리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먼저 스마트폰에서 히말라야 톡을 다운받으세요. 친구 등록 후 자유롭게 메시지를 주고받으면 되는데요. Shout 기능은 주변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동시에 보낼 수 있으며 Emergency 기능은 개활지 10km 내에 히말라야 톡 사용자들에게 긴급구호 메시지를 보낼 수 있으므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죠. 특히 긴급 호출 시 조난자의 위치와 이동 경로를 확인할 수 있어 응급 구조를 할 수 있습니다. 언제 어디서든 로리 하나면 걱정 끝! 아주 작지만 큰 힘이 되어주는 로리. 지금 로리를 만나보세요.